그림과 같이 길이 이짜리 지름인 반원이 있습니다. 어, 쭉 이렇게 나와 있고 어찌됐든 S세타를 구해봐 요건데 어, 봅니다. 문제에서 잘 살펴보시면 P라는 점 위에는 원 위에 있는 점이 하나도 없어요. 그러면 이 원 위에 점 P에서 지름 위에 점 A 그리고 지름 위에 점 B까지 딱 이어봐. 그럼 여기 구십 도죠? 그지? 그럼 요 각도 얼마예요? 요게 구십 도에서 이 세타를 뺀 값이네. 되죠? 그 다음 요 각도 한번 살펴볼게요. 얘는 에이씨피에서 세타랑 이 세타의 외각이네. 그럼 삼 세타예요. 됐지? 그럼 나머지 한 각 여기는 세 개 더해서 백팔십이어야 되잖아. 그럼 구십에서 세타만큼 이렇게 빼주면 되겠습니다. 됐지? 또 이제 뭐 각 찾는 김에 끝까지 한번 해보자. 여기 보면 여기 구십 도 보이죠? 구십 도 보이죠? 여기 있는 요 선분이랑 요 선분 평행한 거 보여요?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세타랑 엇각으로 이렇게 요 각도가 이 세타네요. 보이시죠? 어, 그러면 요만큼이 삼 세타니까 아, 여기 나머지 부분 요거 얼마야? 요거는 구십에서 삼 세타를 뺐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. 되겠지? 그리고 여기 구십 도가 있습니다. 각 D에서. 그러면 구십 도랑 이 세타랑 합쳐주면 외각 여기 나오네. 우리 구하고 싶은 삼각형에서 한 끼인 각이네요. 여기가 구십 도 더하기 이 세타. 그치? 이렇게 각들을 하나씩 좀 찾아가는 거야. 요 반대쪽도 구십 더하기 이 세타일 거고 여기는 구십 빼기 이 세타일 거고. 그치? 뭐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보시고 우리 결국에는 누구를 구할 거냐면 여기 E부터 P까지를 구할 거죠. 그리고 D부터 E까지를 구해서 이 두 길이를 곱한 다음에 사인 구십 도 더하기 이 세타를 하면 그게 넓이잖아. 그치? 이분의 일 하고. 됐죠? 그러면 우리 요 길이 요 길이 찾으러 출발을 좀 해볼 거야. 됐지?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A부터 P까지는 쉽다. 그치? 에이피는 그냥 이 코사인 세타네. 여기다 써볼게. 에이피는 뭐 이런 거는 바로 해야지. 이 코사인 세타고 그 다음에 P부터 B까지는 너는 이의 사인 세타네요. 되겠지? 그럼 요 상황에서 우리는 에이피를 아니까 A부터 E까지만 알아내가지고 요거 빼주면 되지 않을까? 그럼 요 A부터 E까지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여기 마주보는 각 알잖아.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? 그러면 세 가지 변 중에서 하나의 길이만 알면 되겠네. 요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면 될 것 같아. 요 비씨를 아니까. 요 비씨 어떻게 알아요? 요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쓰면 되겠지?
한번 해볼게. 어, 그러면 여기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씁니다. 사인의 삼 세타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피비입니다. 되지? 피비는 아까 이 사인 세타라고 했고요. 됐죠? 요거는 어, 지금 구십 빼기 세타랑 마주보는 각, 그러면 사인 구십 도 빼기 세타랑 마주보는 변 피씨입니다. 이렇게 좀 써줄 수 있을 것 같고, 됐지? 그 다음 여기 구십 도 빼기 이 세타랑 마주보는 각 사인의 구십 도 빼기 이 세타 하셔가지고 얘랑 마주보는 건 비씨예요. 되지? 그러면 여기 분모가 요거 코사인 세타지? 됐죠? 요거 코사인 이 세타지? 그러면 비씨는 요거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죠? 봅니다. 비씨라는 길이는요, 어, 삼, 아니지, 사인 삼 세타, 이 사인 세타, 그리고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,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해놓고 식이 계속해서 복잡해지니까 우리 요 상태에서 그냥 극한 취해도 괜찮거든? 극한 한번 취해볼게. 요거는 어디로 가요? 이로 갑니다. 됐지? 얘는 어디로 가요? 영으로 갑니다. 그렇겠지. 피비 길이니까 세타가 줄어들면. 요 길이는 어디로 가냐? 얘 삼분의 이로 가고요. 얘는 일로 갑니다. 그치? 그럼 얘 삼분의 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는 거야. 되나요? 계속해서 피씨도 한번 구해볼게. 피씨도 필요할 줄 모르니까 일단은 좀 써볼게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얘도 사인 삼 세타 분의 이 사인 세타 하시고 거기다 코사인 세타를 곱하는 거잖아. 얘도 극한이 삼분의 이네요. 됐지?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B부터 C까지의 극한이 삼분의 이니까 A부터 C까지의 극한은 삼분의 사일 거라는 걸 알아. 됐지? 그럼 요 삼분의 사를 알았으니까 우리 이제 여기 보여지는 에이이, 이씨 요 길이를 다 구할 수 있겠네. 사인 법칙 한번 더 써봅니다. 어, 그러면 지금 현재 세타랑 마주보고 있는 각 사인 세타분의 이씨 요 길이는요, 사인 누구분의 구십 도 빼기 삼 세타랑 마주보고 있는 구십 도 빼기 삼 세타 요 각이랑 마주보고 있는 A부터 이 길이, 요 길이인 것이고, 됐죠? 그리고 얘는 여기 요 각도가 구십 도 더하기 이 세타잖아. 구십 도 더하기 이 세타, 사인부터 써야 되는데 사인 구십 도 더하기 이 세타랑 마주보고 있는 삼분의 사지. 요게 다 같다 라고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. 어, 그럼 봅시다.
여기에서 분모에 있는 요 친구 그냥 코사인 삼 세타죠. 그치? 요 친구 코사인 이 세타죠. 그치? 그러면 우리 알 수 있는 게 여기 이씨 길이는요. 이 C 길이는 삼분의 사 사인 세타 이거에다가 코사인 이 세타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, 그치? 에이씨, 에이이의 길이, 그치? 이 친구는요, 어, 삼분의 사에다가 이번에는 코사인 삼 세타를 곱하고 그거를 코사인 이 세타분의 일 이렇게 곱해주는 거지. 됐죠? 그러면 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 친구의 극한을 그냥 요 코사인 이 세타가 일로 가잖아? 그러면 삼분의 사에 사인 세타라고 놓아도 괜찮고요. 요 친구를 요 일로 가잖아? 일로 가잖아? 삼분의 사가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. 되겠지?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거는 요 길이 구해야 되겠네. C부터 D까지. 뭐 요건 어렵지 않지. C, D 길이는 삼분의 사에다가 사인 삼 세타 곱한 거네. 여기 써볼게. 얘는 삼분의 사에다가 요 각이 삼 세타니까 사인 삼 세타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, 그러면 요 씨디 길이에서 주황색 길이 어디야? 이씨 길이 얘를 빼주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어하는 요만큼 길이가 나오네. 첫 번째 변이에요. 그치? 그럼 써봅니다. 첫 번째 변, 요 길이, 요 길이 한번 써볼게. 얘는 이부터 D까지야. 됐죠? 얘는 삼분의 사 사인 삼 세타에서 삼분의 사 사인 세타 이씨를 뺐습니다. 됐죠? 그 다음 또 어디를 구해야 돼? 여기 A부터 B까지. 이것도 뭐 어렵지 않죠? 얘는 지름이 이잖아. 그러면 이 코사인 세타 극한은 이네요. 요 이라고 그냥 생각합시다. 됐죠? 그러면 이에서 누구를 빼는 거예요? 여기 삼분의 사를 빼는 거야. 어, 그러면 되겠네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있는 이부터 P까지 요 길이는 전체 길이 극한은 이지, 거기에서 삼분의 사지. 이렇게 빼주면 얘 삼분의 육분의 어, 삼분의 사, 삼분의 이가 됩니다. 됐죠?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우리 내가 구해야 되는 극한 뭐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그치? S 세타를 세타로 나누고 있는데요. 그러면 세타분의 일 이렇게 한번 곱해주고 넓이 구해줍니다. 이분의 일 곱하기 한 변의 길이 삼분의 이고요. 한 변의 길이는 요 삼분의 사로 묶어줄까? 삼분의 사로 묶어주면 얘는 사인 삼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돼서 두 변의 길이를 곱했습니다. 여기에다가 끼인각의 사인 값이지. 어, 그러면 여기에다가 끼인각의 사인 값 사인 구십 도 더하기 이 세타 이렇게 해주는 거야. 됐죠? 요게 삼각형의 넓이야.
그러면 잘 봐요. 여기 있는 세타를 여기로 집어넣어 버려. 세타, 세타. 됐죠? 그리고 너는 코사인 이 세타니까 결국에는 일로 사라질 거야. 되겠지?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되냐? 계산하면 되겠지. 뭐 이, 이 약분하시고 구분의 사죠. 구분의 사에다가 너의 극한은 삼이고 너의 극한은 일이잖아. 이렇게 뺍니다. 그러면 구분의 사 곱하기 이니까 구분의 팔이 최종적인 정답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.